이재명 대통령이 산업재해 예방과 노동자 보호를 강조하고 있는 가운데 대통령실이 고용노동부에서 총 여덟 명의 공무원을 전출 파견받아 관련 정책 수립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전임 윤석열 정부 초기 파견 인원 두 명 대비 네 배 많은 수치로 노동정책에 대통령실이 직접 힘을 싣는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삼십 일 한국일보 취재에 따르면 현재 대통령실에 파견된 고용부 인력은 국장급부터 칠 급 행정주사보까지 다양하며 정책 기획과 실무 조율을 동시에 맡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 중에는 최태호 전 산재예방감독 정책관, 광역중대재해수사과장, 근로개선지도과 소속 공무원 등 산재 및 중대재해 감독 경험이 풍부한 인사들이 포함돼 있습니다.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이십오 일 SPC 삼립 시화공장을 방문해 십이 시간 맞교대 야간 노동은 사고의 구조적 원인이라며 현장을 질타했습니다. 이후 에스피씨는 여덟 시간 초과 야근을 폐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어 이십구 일 국무회의에서도 이 대통령은 포스코이앤씨를 언급하며 잇단 사망사고는 사실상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에 김영훈 고용부 장관은 직을 걸고 산재 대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파견 공무원들은 향후에도 노란봉투법 시행 대비 정년 연장 논의, 근로기준법 적용 확대 등 핵심 노동정책 수립에서 대통령실과 정부 간의 실무 가교 역할을 맡게 될 예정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전 정권 인사라도 능력 중심으로 유임시키는 인사 스타일을 고수하고 있는 가운데 윤석열 정부 시절 파견된 일명의 고용부 인사가 현재까지도 대통령실에서 근무 중인 점도 눈길을 끕니다. 고용노동부 관계자는 파견 인력의 구체적인 업무는 대통령실 인사에 해당해 공개하기 어렵다면서도 노동자 보호와 현장 안전 강화를 위한 대통령실의 정책 추진 의지가 반영된 결과라고 전했습니다. 국민의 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